오늘의 부동산 이슈입니다. 집이 아닌 지옥된 아파트들, 투자자 빠져나가니 비명. 최근 일 년여 동안 대구에서 신규 분양한 아파트 네 곳 중 세 곳은 입주가 일 년도 채 남지 않은 후분양 단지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통상 준공 이에서 삼 년 전에 분양하는 것과 대조적입니다. 부동산 경기 침체 속에 자금 마련 기간까지 짧다 보니 수요자가 섣불리 계약에 나서지 못해 불 꺼진 새 아파트가 쌓이고 있습니다. 대구가 후분양에 따른 준공 후 미분양 증가, 부동산 침체, 분양 연기, 다시 후분양의 악순환 고리에 빠졌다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 네티즌들의 반응과 함께 알아보러 가시겠습니다. 십일 일 한국부동산원 청약홈에 따르면 작년 이후 대구에서 총 열두 개 단지가 신규로 분양했습니다. 이 중 아홉 개 단지가 청약부터 입주까지 시간이 일 년 미만이었습니다. 이달 초 청약을 받은 동구 이편한 세상 동대구역 센텀스퀘어는 오는 십일월 집들이를 합니다. 지난달 청약을 받은 달서구 두류센트레빌 더파크는 다음 달 입주 예정입니다. 작년 대구 분양시장에선 수성구 범어 자이르네와 북구 두산위브더제니스 센트럴시티 정도만 사실상 선분양이 이뤄졌습니다. 다른 광역 지방자치단체에선 후분양 공급이 손에 꼽히는 것과 차이가 큽니다. 한 건설사 관계자는 미분양 문제가 심각해지자 이천이십삼 년 대구시에서 주택사업 승인을 보류하는 등 공급 시기를 조절한 게 현재 후분양 증가의 한 원인이라며 사업 주체 쪽에서 시장이 살아날 때까지 분양을 미룬 측면도 있다 라고 말했습니다. 전반적인 분양 성적은 신통치 않은 편입니다. 단기간에 분양대금을 치러야 하는 만큼 수요자로선 진입장벽이 높습니다. 중도금 없이 계약금과 잔금을 치러야 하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시세 차익을 노린 분양권 투자도 어려워 타깃층이 실수요자로 제한돼 있습니다. 후분양은 선분양에 비해 인근 시세 대비 분양가도 높게 책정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컨대 달서구의 A단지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는 최대 육억 삼천만 원에 공급됐는데 주변 단지보다 일억 원 가까이 높습니다. 새 아파트를 시간적 여유를 두고 시세보다 저렴하게 마련하는 청약의 메리트가 줄어들었다는 지적이 대부분입니다. 남구 이편한 세상 명덕역 퍼스트마크, 수성구 대구범어 아이파크 등 입지와 가격 경쟁력을 갖춘 일부 단지는 단기간 완판을 했습니다. 하지만 대다수 단지는 미달 행렬 속에 계약자 모시기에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 대구 아파트값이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부터 줄곧 하락세를 걷고 있고 대출 규제까지 겹쳐 당분간 침체 분위기가 이어질 수밖에 없다는 분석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입주까지 기간이 짧은 후분양 물량은 금방 악성 미분양이라고 불리는 준공 후 미분양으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국토교통부에 따르면 지난 일월 기준 대구의 미분양 규모는 팔천칠백사십이 가구였고 이 중 삼천칠십오 가구는 준공 후 미분양이었습니다. 일 년 전인 지난해 일월 대구의 미분양과 준공 후 미분양은 각각 일만 백이십사 가구, 천육십오 가구였습니다. 전체 미분양 규모는 줄고 있는데 악성 미분양은 오히려 늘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후분양 비율이 높은 구조가 이런 현상의 원인으로 지목됩니다. 준공 후 미분양은 건설사의 유동성 리스크로 이어질 공산이 큽니다.
업계에선 부산도 위험 수위가 높아지고 있다는 시각이 적지 않습니다. 최근 일 년 새 준공 후 미분양이 천백칠십사 가구에서 이천이백육십팔 가구로 약 두 배로 늘었습니다. 북구 한화포레나 부산 덕천 삼 차, 서구 이편한 세상 송도 더퍼스트비치 등 후분양 사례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업계 관계자는 지방의 미분양 규모는 정부 발표분보다 훨씬 크다 라며 준공 후 미분양에 대한 세제 대출 규제 완화가 절실하다 라고 지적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오늘의 부동산 이슈 네티즌들의 반응을 살펴보며 마치겠습니다.
미분양 해결법, 팔릴 때까지 가격을 내린다.
아무 걱정 없다. 삼십사 평이 육십오억인 아름다운 대한민국에서 건설사 걱정은 전혀 할 게 아닌기라.
아직도 많이 비싸더라.
그럼 선분양하면 분양받은 놈들이 다 떠안는 건데 심지어 선분양은 중간에 도산하면 그대로 세되는 거지.
계약금만 걸어놓고 프리미엄만 받고 넘겨먹는 떼거지들의 투기광풍에 편승해서 거품 분양했던 건설사들, 시행사들, 재개발, 재건축조합들 정신 차려보니 대출 없인 중도금도 못 내는 거지들엔 받아줄 실수요지가 없는 현실에 후회해도 소용없다. 같이 망하는 수밖에.
애초에 대구에서 국민평형 삼십삼 평이 팔억에 분양한다는 것 자체가 이상한 것임. 할인가 육억? 저 돈이면 서울 외곽 사고 만다.
가격 내리면 해결될 일임 뭔 가격 후려쳐서 이득 종나 보려 하니 이 모양이지. 아직 건설사들 정신 안 차렸음. 앞으로 저출산의 노동인구 반토막 나는 건 내일 모레 일인데 누가 저가격에 집을 사노 미치지 않고서야.
대한민국 아파트 때문에 지옥이 따로 없다.
가격을 계속 내리면 팔려요.
아파트 가격, 그 가치는 결국 수요자들이 결정하게 되지 않을까요? 가격이 싸면 사고 비싸면 안 사는 그런 논리에 따라서 결국 시장이 그 가격을 만들어갈 텐데 우리나라는 좀 국가가 너무 인위적으로 가격을 올리거나 방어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미분양 많아지면 가격 내리면 줄어들 텐데 가격을 안 떨어지게 자꾸 막으려고 하니깐 미분양이 생기는 건 아닌지.
지방에 돈 있는 사람도 서울 강남의 아파트를 사두려고 하니 강남은 오르고 지방은 점점 더 죽고, 그런데도 오 시장은 토지허가제 풀어서 지방 사람들 강남 아파트 투자를 자극하다니.
시장 가봐라. 물건 안 팔리면 할인에 떨이로 정리한다. 니들은 뭔데?
정부에서 반값 이상으로는 매수해 주지 마라.
냉정하게 인구가 줄고 있고 경제가 망가지고 있는데 아파트값이 오른다는 게 말이 돼. 거품 무지 빠져야지.
가격 내리면 살 사람은 다 산다.
돈 받아놓고 개판으로 짓는 것보다 후분양이 맞다. 지금 철근 빼먹고 날림 공사하는 거 보면 답 없음. 자신 없으면 아파트 안 만들면 됨.
집값만 미친 듯이 오른 나라. 이게 정상가격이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코미디.
가격을 내리면 됨. 대출 규제 풀어봐야 이제 그 대출을 감당할 사람은 줄고 경제 환경이 안 좋아지고 있음. 우리나라 자영업자들은 지금 절반 이상 숨만 쉬고 사는 중. 대출받아 아파트 살 돈이 어디 있나.
삼십 평도 안 되는 아파트가 육억 삼천이면 대구도 땅값이 비싸네.
후분양이 정답이다. 지금도 선분양 신규 아파트 하자로 골머리를 앓는다.
여기까지 네티즌들의 반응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